안녕하세요. 꿀딴지곰입니다. 이번에도 구독자 이벤트가 돌아왔습니다. 간만에 삼호미디어에서 출간한 게임도서 퍼펙트 카탈로그 시리즈, 그 중에서도 개인적으로도 오래전부터 고대해왔던 플레이스테이션 투 퍼펙트 카탈로그 상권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투는 이천 년에 소니에서 발매한 가정용 콘솔 게임기로 전작이었던 플레이스테이션보다도 더 판매량이 많았던 역대 최강의 콘솔 기기입니다. 닌텐도의 디에스를 제치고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팔린 게임기로도 유명합니다. 누적 판매량만 무려 일억 육천만 대, 전작인 플레이스테이션을 뛰어넘는 하드웨어 성능 덕분에 비약적인 게임 그래픽의 발전을 이루게 되었으며 그로 인하여 훨씬 다양한 게임 장르들이 출시될 수 있었죠. 본 콘솔용으로 발매된 공식 게임 타이틀은 전 세계적으로 사천 개 이상이며 누적 판매량은 십오억 장이 넘습니다. 그만큼 모든 게 신기록이었던 역대 최강의 콘솔 게임기였으며 가정용 콘솔 게임기의 전성시대를 만들어준 기기였습니다. 이는 국내에서도 마찬가지라서 소니의 한국 지사인 에스씨이케이의 설립과 더불어 이천이 년 정식 출시가 되었으며 여러 한글화 타이틀의 발매 및 심지어 한국어 더빙 게임들도 다수 출시, 그야말로 정식 발매 게임 타이틀의 황금기를 가져다줬죠.
그게 언제부터였지? 어... 동네 플스방 개점 시기.
그때는 국내 게이머들에겐 유례없이 즐거운 시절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떤 게임이 나오든 한글화된 게임이라면 대부분 큰 인기를 누리기도 했었죠. 특히 굵직굵직한 인기 타이틀의 한글화엔 다들 기쁨의 비명을 지르곤 하셨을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집에서 비디오 게임을 가장 많이 하고 또 오래 하던 시절이라서 참 추억이 많은 기기였습니다. 친구들이랑 함께 했던 게임들도 많았고 혼자서 밤새 플레이하던 여러 게임들이 스치듯 지나가는군요. 발매 초기에는 게임기의 가격이 어마무시해서 엄두를 못 내다가 점차 안정화되는 시점부터는 이미 출시된 다양한 게임 타이틀들을 섭렵하며 매일매일 즐거웠던 시간을 가졌습니다. 간단하게 책 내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투 퍼펙트 카탈로그는 워낙에 게임의 양이 방대한 콘솔 기기다 보니 상하권으로 나누어 출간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상권은 이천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출시된 게임 타이틀들을 수록했으며 그 시절 플스투의 다양한 하드웨어와 주변 기기 및 한국에만 발매된 정식 발매 타이틀 내용까지 담고 있죠. 역시 이번에도 마에다 히로이쿠 씨의 원서 감수에 더해 키노피오 기자님이 번안 감수를 맡아주셨습니다. 플스투 하드웨어에 대한 상세한 내용과 더불어 다양한 컬러로 발매된 바 있는 여러 한정판 모델들, 여기에 더해 전작의 듀얼쇼크의 진화판인 듀얼쇼크 투 소개와 역시 한정판 모델에 걸맞는 색상들이 사진 이미지로 함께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읽기 편하게 디자인된 레이아웃 등이 눈에 띄는군요. 이천 년 초반부터 발매된 여러 플스투용 게임 타이틀에 대한 소개는 간단한 커버아트 썸네일과 더불어 몇 장의 게임 스샷과 함께 제공되고 있습니다. 짧지만 직관적인 게임 소개 문구 역시 여전합니다. 무엇보다도 워낙에 발매된 게임이 역대급으로 많은 게임기다 보니 해당 시절을 즐기셨던 게이머분들은 게임 소개글을 보며 추억에 빠지기 딱 좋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밤새며 엔딩을 봤던 숱한 게임들, 국내엔 발매되지 않아서 미처 몰랐던 일본 발매 게임들도 알 수 있어서 컬렉터분들에게도 좋을 거라 생각되네요. 역시나 이번에도 카탈로그 후반부에는 원사에는 없는 한국에서만의 플스투 이야기들이 일부 실려 있으며 비화 및 다양한 읽을거리가 존재하고 국산 및 한국어화된 정식 발매 게임 소프트에 대한 리스트와 소개 글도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구독자 이벤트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죠. 플레이스테이션 투에 얽힌 자신만의 추억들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기간은 다음주 목요일인 십이월 십이일까지고요. 대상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만 해당됩니다. 제일 중요한 사실 하나, 구독 정보는 반드시 공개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구독 정보가 공개되어 있지 않은 분들은 추첨에서 제외되니 이 부분 꼭 명심해 주시길. 구독 정보 공개 방법은 더보기란에 적어두겠습니다. 당첨자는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에 본 영상 댓글창 최상단에 고정하고 커뮤니티에도 남겨드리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나중에 제 이메일로 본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 본인 아이디가 적혀있는 유튜브 페이지 스샷과 함께 본인 성함과 전화번호, 배송받으실 주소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언급드리면 구독자에게만 해당됩니다. 당첨자분이 삼 일간 이메일을 안 보내주시면 기회는 다른 분에게 넘어갑니다. 구독 정보가 비공개인 경우는 구독자 확인이 안 되니 반드시 공개로 바꿔주세요. 공개로 안 돼 있는 분들은 추첨에서 제외됩니다. 이상 꿀딴지곰이었습니다. 그럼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꿀딴지곰은 물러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길.